우리 성도님들은 오직 감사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온전한 감사를 드리려면 감사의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 감사에 대한 이유를 분명히 알고 감사할 때 이 확신에 찬 감사를 할 수 있죠. 그냥 맹목적으로 감사하는 것은 그 마음에 내키지도 아니하는 감사를 할 때는 온전한 감사가 되지 못하죠. 그러나 감사할 이유를 분명히 알면 확신에 찬 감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가, 이 감사절을 맞이해서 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구절절이 정말 감사의 제목을 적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고 감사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고 감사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는 확신에 찬 감사, 온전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감사를 드리는 평생의 감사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유가 참 많이 있고 또 많은 감사를 드리고 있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어느 때 감사합니까? 정말 고통스러울 때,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 저절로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위기 가운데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그렇죠. 어떤 사람도 정말 감사가 메말라 있던 사람도 참 위기 가운데 건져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저절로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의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102명의 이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이 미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추위를 겪으면서 이제 거의 한 절반 정도는 병들어서 또 저 환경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죽게 되지요. 남아있는 이 사람들도 살기가 막막한 거예요. 이 미국에서 어떻게 살아야 좋을지 막막할 때 마침 영국에서 그 유럽 땅에 노예로 팔려가서 그곳에서 생활하다가 이 미국에 온 이 인디안들 가운데 이 통역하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거죠. 그리고 이 미국에 정착해서 이미 원주민들, 인디안들은 어떻게 이 땅을 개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농사하는 것을 배우고 그러면서 첫 번째 정말 추수한 것을 가지고 그 이웃 사람들, 인디안들을 초청해서 함께 감사 예배를 드린 것, 이것이 감사절의 유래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나 다 절대적인 위기 가운데 처해 있다가 정말 건짐을 받고 그리고 회복되어졌을 때 이건 저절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이 청교도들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 금식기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렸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매달렸을 때 하나님께서 돕는 사람을 보내주시기도 하고 날씨와 환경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추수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이렇게 살게 해주신 것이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위기 상황 가운데 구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금년 한 해 동안 어떤 부분을 하나님께서 정말 구출해 주셨는가, 어떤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건져 주셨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서 깊이 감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편 107편의 말씀은 바로 위기 상황 가운데서 구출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광야에서 또 감옥에서 질병에서 폭풍의 바다에서 이런 전혀 불가능한 그런 상황 가운데서, 절망의 상황 가운데서 구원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위기의 상황은 역시 오늘날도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은 결단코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건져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를 건져주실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항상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이 구속의 이 감격, 이 감사가 여러분 심령 속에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보면 무엇에 대해서 감사했냐? 첫째는 광야로부터의 구출에 감사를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4절 말씀 보시면 4절에 저희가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할 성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름으로 그 영혼이 속에서 피곤하였던.
여러분, 광야와 같은 인생길, 광야는 풀 한 포기도 없고 그리고 먹을 식물도 없는, 그리고 태양빛이 장렬하는 그런 광야에서는 도무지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만일 길을 잃어버렸다 그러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1943년 2차 대전 때 한 미국 폭격기가 아프리카 리비아 사막에 추락하게 됐답니다. 거기에서 8명의 이 승무원들이 이제 길을 잃은 겁니다. 나침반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도 가도 사막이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서로 가다가 흩어졌어요. 그 결국은 가는 곳 찾지 못하고, 그리고 결국 구원을 얻지 못하고 다 죽게 됐다는. 나중에 보니까 그곳에서 남쪽으로만 그냥 계속 갔었더라면 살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 방향을 모르니까 헤매다가 결국은 죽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의 인생길의 여정 가운데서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셔야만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6절 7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할 성에 이르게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추위와 절망과 두려움, 목마름, 정말 광야에는 소망이 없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사람, 그리고 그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거할 성을 찾게 해주시고 그리고 구원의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금년 한 해 동안도 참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은혜를 주셨는데, 광야와 같은 이 세상 가운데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부르짖는 자에게 거할 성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두 번째는 감옥으로부터의 구출에 감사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10절로 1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수고로 저희 마음을 낮추셨으니 저희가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왜 감옥에 갇혔을까요? 예, 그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여기서의 이 밧줄 또 이 감옥, 이것은 영적으로 보면 이 마귀의 사망의 줄, 마귀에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감옥에 갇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짜릿한 그 감옥방이 얼마나 어둡고 음침하고 그리고 정말 힘든 그런 환경이겠습니까? 죄악에 묶여있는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가 바로 그런 겁니다. 이 죄악에 묶여있는 사람들은 정말 마귀의 사망의 줄에 묶여서 정말 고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누가 이 사망의 줄을 끊어줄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만이 건짐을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3절, 우리 13절로 16절까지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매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 얽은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귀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 신앙, 감사하는 신앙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은혜로 끊어주신다는 거예요. 그 사망의 음침한 발줄에서 끊어주시고 건져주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될 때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이런 죄악의 사슬에 묶여서 고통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사실 예수 믿지 않고 지낼 때를 보세요. 정말 감옥과 같은 곳에서 산 겁니다. 감옥. 예? 이 마음의 감옥, 이 마음이 자유하지를 못한 거예요. 예? 계속 이 마음이 불편한 겁니다. 이 마음이 계속 괴로운 거예요. 그게 감옥이지 뭡니까? 내 마음이 계속 편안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자유하지 못하고 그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아무리 이렇게 좋은 환경 가운데 있어도요, 죄악에 묶여있는 사람은 그 심령이 감옥 가운데 있는 겁니다. 누가 그 심령을 자유케 해주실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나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그럴 때 그 마음에 자유함이 넘치는 감격하는 그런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 찬양에 작시한 이 존 뉴턴, 이 사람은 노예선을 타고 다니면서 노예 그 무역상을 하던 선원이었습니다. 그가 정말 그렇게 죄악된 세상 가운데 살고 있다가 어느 날 풍랑이 일게 됐죠. 다 죽을 것 같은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그는 그 위기 가운데 눈물을 흘리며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가운데서 성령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보니까 정말 자기가 너무나 자기의 삶이 허무하고 너무나 잘못된 그런 인생을 지금까지 살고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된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로 우리가 그 죄악 가운데 묶여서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살던 그러한 죄악의 감옥에 갇혀 있었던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건짐을 받게 될 때 그때서야말로 영혼이 진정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 정말 그 찬양은 우리가 불러도 불러도 그렇게 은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죄악에 묶여있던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함을 받게 됐을 때 그 영혼이 진정한 자유함을 얻게 된 그 영적인 은혜가 우리에게도 그대로 임하는 거죠. 왜? 우리도 똑같이 이런 은혜를 받고 있는 거예요. 예. 믿습니까? 예. 그러니까 은혜를 받지 못했을 때는요, 정말 죄악 가운데서 방탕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주님을 알지 못하고 사는 인생들. 주님의 은혜를 받아도 계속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 깨달아지는 그 가운데서 묶여 있었던 것들이 다 풀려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영적인 감옥에서 구출함을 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우울증에 걸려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미국과 같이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에 살면서도 우울증 환자가 그렇게 많아요. 우울증 환자는 사실은 그런 영적인 감옥에 갇혀 있는 겁니다. 계속 방에서 안 나와요. 예, 방에서 안 나와. 사람들 만나기를 싫어합니다. 이게 감옥이지 뭐예요. 이 감옥에 갇혀 있는 그런 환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달을 때만이 바로 건짐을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 얽은 줄을 끊으셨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계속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내가 나를 묶고 있는 것들이 다 풀어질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이 감옥에 나를 자꾸 집어넣으려고 사탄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이 어두워지고 마음이 힘들어지고 마음이 불편해지고, 그리고 내 마음에 불평과 원망이 자꾸 생겨지도록 마귀는 역사하는 겁니다. 그럴 때 이 마음의 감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누가 이 육신을 그냥 죄를 져서 감옥에다가 집어넣어서 꼭 감옥 생활 하는 게 아니죠. 이 영적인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은 자유함이 없다니까요. 이 얼굴에 그냥 근심 중이라고 이렇게 써붙이고 다니는 거예요. 그 사람 벌써 마음에 이 감옥에 지금 갇혀 있어요. 예. 옆 사람 얼굴 좀 봐요. 감옥에 있나. 예. 성전에 있지만은 그 마음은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다 사람들 만나 다 단절돼, 다 단절돼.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감사할 때, 감사할 때 건짐을 받는 거예요. 아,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죄악에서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지옥 가지 않고 영원한 천국 갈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할 때요, 건짐을 받고 사단에 묶인 이 줄이 끊어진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고통으로부터 구출해 주신다는, 고통으로부터. 예. 그래서 17절 말씀, 자, 17절 18절 시작. 미련한 자에게는 저희 범가와 죄악의 연고로 고난을 당함이 저희 혼이 각종 식물을 싫어하며 사망의 문에 가깝도다. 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런 사람에게 이 고통으로부터 구출을 해 주시겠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고통스러운 일들을 당하고 계세요? 예? 사람들마다 고통스러운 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육체의 질병으로부터의 고통, 또 삶의 어려운 일들로부터의 고통, 사람과의 관계로부터의 고통, 참 많은 이런 고통스러운 일이 있죠. 그런 고통스러운 일이 생겨졌을 때, 자 보세요. 19절부터 20절 시작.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할렐루야. 예. 부르짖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이 가운데서 하나님이 건져주시는데 말씀을 보내사 위경 가운데서 건지시는도다. 여러분, 어떤 탈북자 부부가 중국으로 탈북을 했는데 거기서 공안원들에게 쫓겨다니는, 그러니까 그 어린 아들 하나를 데리고 같이 탈북을 했는데 그 아이를 데리고는 도무지 도피 생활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를 어느 집에 이렇게 입양을 시킵니다. 그러고서 이 부부가 이제 그 산속 있잖아요. 거기에 토굴을 파고 그러고서 그 굴 속에 숨어서 지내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참 많이 있습니다. 예, 지금 참 이 한국에 한 3만 5천 명의 탈북민들이 있는데요. 예, 뭐 전 세계에 지금 뭐 탈북민들이 많이 또 나와 있죠. 이 뭐 미국에도 있고, 근데 가장 많은 곳이 어쨌든 한국에 한 3만 5천 됩니다. 근데 사실은 중국에 더 많은 거예요. 중국에 인신매매단에 의해서 팔려가서요, 그냥 자기의 어떤 자유의사 선택하고는 상관없이 그냥 중국 마을에 어디엔가 지금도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자유함이 없이 살아가고 있는 탈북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산속을 헤매고 있는 탈북민들도 많고요. 요즘은 너무나 그 공안에서 살벌할 정도로 그렇게 수색을 하고 해가지고 참 이 탈북자 사역을 많은 선교사님들이 그들을 구출해내고 참 이렇게 많은 사역들을 했는데 이 동북삼성 이쪽으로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다 추방시켜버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참 지금 어려운 가운데 사실 있습니다. 어떤 한 탈북자 부부가 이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그가 성경을 가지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토굴과 같은 곳에서 지내면서도 계속 성경을 읽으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 마음에 평강을 주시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정말 이렇게 루트를 탈출할 수 있는 그런 루트를 보여주시고 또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결국 라오스를 통해서 이렇게 태국을 통해서 넘어오도록 그렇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요, 하나님 앞에 말씀 붙들고 부르짖으면 고통으로 구출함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떤 고통이 있어요? 부르짖으세요. 네. 할렐루야. 위경 가운데 건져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는 풍랑으로부터 구출해 주신다는 거예요. 풍랑으로부터, 풍랑으로. 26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6절 27절 시작. 저희가 하늘에 올랐다가 깊은 곳에 내리니 그 위엄을 인하여 그 영혼이 녹는도다. 저희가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지각이 혼돈하도다. 지금 이 고대의 배들, 이 정상적인 항로를 따라서 바다를 항해하고 있다가도 갑자기 센 바람이 불면서 이제 배가 요동치기 시작하고 풍랑이 일게 될 때요, 아무리 경험 많은 그런 선원들도 두려워하며 공포에 떨게 되는 거죠. 예. 그럴 때 얼마나 가슴이 떨리는. 저는 한번 완도에 갔다가 그때 이제 섬마을 선교하시는 그 김정도 목사님하고 같이 마을 그 섬들 한번 돌면서 전도를 합시다. 그래서 그 섬에서 이제 완도에서 이제 다른 작은 섬들을 가게 됐는데, 뭐 이렇게 뭐 그냥 배 타고 쫙 섬들을 계속 많은 군데를 다닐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예. 처음에 이 배를 타고 쫙 나가는데 너무나 평온하고 좋더라고.
그러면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새. 근데 갑자기 <laughs> 물이 확 이게 배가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사람들이 거기엔 뭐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아주 그 럭셔리한 그런 배도 아니에요. 이게 꼭 무슨 그냥 그 사랑방 같이 그냥 앉아서 늘 가는 그런 배더라고요. 그랬는데 맨 처음에 평안할 때는 그냥 쫙 갔는데 이게 롤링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확 나중에 그렇게 몇 번, 이 말씀이 아주 그대로예요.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나중에는 정신이 먹으면 예? 주 하나님이고 뭐고 그냥 <laughs> 완전히 와 막 사람들 나가서 막 토하기도 하고 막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한 마을 딱 갔다 오니까요, 그 다음에는 이제 거기 도착하니까 빨리 갈 생각부터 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진짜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나, 거기까지 간 것만 해도. 그 다음에 비가 또 살살 오니까 야, 이건 오늘 갈 수 있을까? 돌아갈 수, 몇 군데를 돌아다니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루에 한 군데 정말 가는 것도 참 힘들더라고. 예. 그런 그 바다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 사도행전 27장에도 보면 바울이 탄 배가 유라굴로 태풍 만나잖아요. 그 배가 파손돼서 276명이 14일째 표류하면서 얼마나 힘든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까? 그랬을 때 어떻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자, 28절부터 30절 시작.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평정히 하사 물결로 잔잔케 하시는도다. 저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사도행전 27장에도 보면 만일 기도하는 사람 바울이 없었다면 그 배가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평온함을 허락하시고 평정히 하여 주시고 물결로 잔잔케 하여 주시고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참 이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의 삶의 현장에 광야와 같은 생활 가운데, 영적으로 감옥과 같은 그런 생활 가운데, 또 고통스러운 문제 가운데 이렇게 원치 아니하는 풍랑을 만나는 이런 시험이 왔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주님이 건져주신 은혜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미리 감사해 보세요. 미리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이 건져주실 걸 믿고 미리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은 감사하는 그 성소를 건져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금년 한 해도 보면 정말 이런 은혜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받고 살고 있는지 몰라요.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는 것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부르짖는 성도에게 이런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